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애플에서 아이패드용 파이널컷 프로 프로그램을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5월 말부터 이제 출시가 돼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네, 지금 애플 홈페이지에서 아이패드용 파이널컷 프로가 출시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편집실 전체를 그대로 촬영장까지 휴대하는 법 이렇게 해갖고 위에 이제 뷰어하고 그다음에 브라우저 창 되겠네요. 여기 그 아이패드 앨범에서 바로 이제 영상 footage를 가지고 와가지고 사용하는 이런 방식인 것 같고요. 여기 밑에는 이제 타임라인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요 밑에 이제 inspector, 뭐 오디오 조정하는 거 있고, 애니메이션 탭도 있고, multicam, 네, 탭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좀 특이한 게 다이얼 같은 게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맥 버전의 파이널 컷에는 없는 기능이죠. 네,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돌리면은 이 playhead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거나 뭐 왼쪽으로 이동하거나 요렇게 이제 되는 것 같고, 여기 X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클립을 클릭을 하고 돌리면 이제 이 클립이 여기에 있다가 이제 이쪽으로 이제 이동되는 방식의 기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에 잘 맞는 이런 기능인 것 같고요. 이 아이패드 파이널 컷이 1회 구매로 끝나는 게 아니고 유료입니다. 유료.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1개월 무료 체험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월별로 쓸 때는 6,900원, 연간으로 쓸 때는 69,000원 해가지고 1년에 한 7만원 정도가 필요한 유료 구독제로 되는 파이널 컷이다. 예전에 이제 파이널 컷이 유료화로 바뀐다는 루머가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뭐 맥 버전은 구독제로 바뀌진 않았는데 아이패드 버전에서 이제 구독제로 바뀌어가지고 유료화로 이제 나오게 되는 요런 그 방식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애플 펜슬 이용해갖고 지금 편집하고 있는 야외에서 잔디밭에서 <laughs> 네, 편집하고 있는 요런 장면, 굉장히 멋있는 장면이 있고요. 여기 영상이 있는데 요거 한번 보시면은 네, 이렇게 애플 펜슬에 있는 hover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직접 터치하지 않고도 playhead를 옮길 수 있도록 지금 되어 있고, 네, 요렇게 그 다음에 지금 터치한 다음에 여기 X 버튼 눌러서 다이얼을 이렇게 움직여 주면은 네, 요렇게 영상이 움직이는 클립 위치가 조정되는 요런 어떤 기능이 지금 탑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사용하기 쉽도록 만들어져 있는 요런 그 영상 편집인 것 같고요. 저희가 뭐 파이널 컷 같은 경우에 뭐 프리미어라든지 다빈치 리졸브 이런 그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비해서 우리끼리는 파이널 컷이 뭐 사용법이 더 쉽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다니는데, 이 아이패드용은 맥 버전에 있는 이 파이널 컷보다 더 쉬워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이 프로그램이 사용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집 인터페이스 나와 있고요. 아이패드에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냥 그 위에서 그냥 그림을 그려버리는 드로잉이 가능하다. 네, 요거 기능이 있고 HDR 기능, 그리고 아이폰에서 iMovie로 편집하다가 그 프로젝트를 그대로 이제 Final Cut으로 가지고 와서 이어서 편집할 수 있는 이런 연속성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 펜슬은 아까 살펴봤고요. 이제 키보드, 뭐 매직 키보드나 아니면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 요거 이용해가지고 아마도 여기에 이제 단축키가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축키를 누르면은 아이패드에서 바로바로 또 편집이 될 수 있게끔 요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multicam 편집이 된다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총 multicam 편집을 해서 여기에 이제 multicam 클립을 보여주는 여기 아이콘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multicam 편집도 아이패드 프로에서 가능하다. 네, 요런 내용입니다. 촬영한 여러 개의 클립을 multicam 클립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보면서 편집하는 기능이고요. 네, 여기도 지금 4개까지 되어 있는데 맥 버전은 이게 최대 4개 이상 그 multicam 클립 편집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이패드에서는 최대 4개까지만 허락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뭐 나머지는 이렇게 전환해 가지고 multicam 편집, 네, 하고 앵글 잡아가지고 화면 전환하면서 편집되는 이런 방식입니다. 맥북에 있는 Final Cut하고 사용 방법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빠른 컷 기능, 네, 그 다음에 머신 러닝 기능이 추가되어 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이 빠른 컷 기능이 뭐냐면은 여기에 그 있는 것이거든요. 여기에 그 auto crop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화면 보시면은 16대 9 비율짜리 영상을 자동으로 이렇게 이제 9대 16처럼 만들어주는 기능인데, 이게 이제 맥 버전 Final Cut의 Smart Conform이라고 해가지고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면서 이렇게 해주는 비슷한 기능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능이 적용된 것 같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면 제거 기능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기능이 좀 인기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린 스크린, 뭐 크로마키 같은 그런 게 필요 없이 그냥 탭 한번 눌러가지고 피사체랑 배경을 분리시킬 수 있다. 지금 아이폰에 이제 사진 같은 경우에 꾹 누르면은 그냥 바로 배경 제거가 되는 이 기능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동영상에도 적용이 되면서 아이패드 안에 기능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면 제거 마스크를 적용해가지고 배경을 추가하는 이런 그 기능들, 네, 이렇게 기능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기대되는 기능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오토 크롭, 네, 요거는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렇게 비율 자동으로 조정해서 16대 9 비율로 유튜브 용도 만들고 또 세로로 해가지고 뭐 숏폼, 쇼츠도 만들고 이런 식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음성 분리는 요것도 이제 맥 버전에 있는 기능입니다. 오디오의 음성 분리 기능을 적용시켜 가지고 노이즈를 줄여주거나 잡음을 줄여가지고 오디오를 좀 선명하게 만들 수 있는 요런 그 기능인데요. 요거 맥 버전에 있는 건데 아이패드용에도 추가가 되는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본으로 들어있는 타이틀, 그 다음에 뭐 화면 전환 효과 요런 것들 있는데요. 지금 기본 타이틀이 여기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이게 사실은 지금 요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아이패드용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 예쁘지 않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laughs> 네, 뭐 그렇게 이제 너무 사무적으로 좀 돼 있다. 뭐 요런 느낌. 약간 아이패드용이면 좀 귀염귀염하고 좀 알록달록하고 요렇게 들어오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그건 나중에 이제 서드 파티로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요. 기본적으로는 요런 식 타이틀이 지금 들어와 있고, 여기 타임라인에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맥 버전하고 똑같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모션이 들어간 움직이는 타이틀 효과 기본적으로 몇 개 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효과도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개를 이렇게 줘가지고 좀 효과 적용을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네, 음악 요소 같은 경우에는 그 비디오 길이에 맞춰가지고 자동으로 조절되는 이 사운드 트랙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기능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 내장된 그 오디오 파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 백그라운드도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아마 이제 앞으로는 어떤 그 배경 제거 작업 이런 게 굳이 크로마키 같은 걸 안 쓰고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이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백그라운드를 주는 게 좀 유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다이나믹으로 해가지고 움직이는 배경을 제공해준다. 이렇게 돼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서드 파티 아이패드용 파이널컷 프로 앱 안에서 바로 서드 파티 어떤 컨텐츠를 이렇게 결제를 하면서 앱 내장으로 이제 쓸 수 있게 되지 않겠나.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런 서드 파티가 허용이 되면 좀 좋은 어떤 템플릿이라든지 LUT 파일 이런 것들이 많이 추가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로 카메라 써가지고 ProRes 촬영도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아이패드로 여기에서 ProRes로 촬영한다는 거죠. 네, 촬영해가지고 이걸 그대로 이제 촬영하자마자 바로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에서 편집을 이어가는 요런 방식 지금 되어 있고, 요거는 뭐 촬영할 때 이제 하는 것들이고요. ProRes 맞춰가지고 촬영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소위 말하는 RAW 파일에서 이제 RAW 파일에 준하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영상을 촬영해가지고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에서 바로바로 편집할 수 있도록, 네, 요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뭐 전문가용이에요. ProRes RAW 파일. 네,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애플 ProRes RAW로 촬영된, 네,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 불러와가지고 아이패드 프로에서 편집할 수 있다. 요런 내용이고요. 요런 RGB overlay, 이게 저희가 색보정 같은 거 할 때 쓸 수 있는 이런 그래프를 줘가지고 색보정할 수 있도록, 네, 해준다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키프레임, 요거는 뭐 당연히 돼야 되는 것이죠. 키프레임 넣어가지고 요런 것들 기능들 있다. 그 다음에 아이폰에 있는 이 시네마틱 모드를 활용해서 촬영된 영상을 아이패드 파이널 컷에서 편집할 때에도 이 기능을 그대로 쓸 수 있게끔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뭐 저장하는 거 이런 것들은 뭐 기본적으로 다 있는 거니까 네, 요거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아이패드 파이널 컷에서 편집을 하다가 이 프로젝트를 맥북으로 보내가지고 맥에 있는 파이널 컷에서 편집을 이어가는 이런 연속성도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고급 색상 그레이딩, 그 다음에 대상체추적, 이건 트래킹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요 기능은 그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에는 빠져 있다. 그래서 요 기능을 쓰려고 하면 맥북 파이널 컷으로 가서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사실 아이패드 파이널 컷을 쓰시는 분들이 뭐 엄청 전문적으로 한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대상체 추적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요런 게 아무튼 아이패드용에는 빠져 있는 현재는 네, 요런 상태입니다. 구독 비용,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네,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월간 구독은 6,900원, 연간 구독은 69,000원 네, 해가지고 이제 할 수가 있고 1개월은 무료 체험이 가능하다. 30일 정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패드 모델 같은 경우에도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 프로가 설치가 가능한 모델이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패드 OS 16.4 버전 이후 버전이 이제 필요하고요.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5세대랑 6세대, 이게 이제 M1 칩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쓰거나 아니면 아이패드 프로 11 버전, 그 다음에 아이패드 에어 5세대 이상이 필요하다. 그래서 쉽게 생각해가지고 그냥 이제 최신 아이패드 용이면 아이패드 파이널 컷을 쓸 수 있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아이패드에 다빈치 리졸브가 추가가 되면서 이 아이패드로 영상 편집하는 어떤 이 수요라고 할까요? 분위기가 좀 많이 좀 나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파이널 컷까지 출시가 되면 아이패드로 파이널 컷 이용해서 영상 편집을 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고요. 사실 지금 맥북에 있는 파이널 컷이나 이것도 뭐 쉽다 쉽다 우리끼리 얘기하지만은 이것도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제 맥북에 있는 파이널 컷보다 더 경량화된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이 지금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로 봐주시고 만약 필요하시면은 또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